다음은 이어서 이재명 정부가 제대로 일할 수 있도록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통과시키는 등 확실한 뒷받침을 위해서 애쓰고 계신 김병기 원내대표님의 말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세 번째가 되게 불리한 자리입니다. 제가 예산정책협의회를 많이 해봤는데요. 이 전남은 규모가 완전히 다릅니다. <laughs> 그렇게 많이 해봤지만 당대표실이 모자라서 이 청문회장에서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님, 그리고 강희원 경제부지사님, 명청한 행정부지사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주철현 전남도당위원장님, 그리고 존경하는 우리 박지원, 이계호, 신정훈, 김원희, 조계원, 문금주, 김문수, 권양업 위원님들 반갑습니다. 박승원 지방정부위원장님, 그리고 이게 빠져먹으면 안 된다고 그랬죠. 전남 서울 지역 예산 확보를 위해서 특별히 힘써주시고 계시는 우리 한병도 예결특위위원장님과 이소영 간사님, 그리고 우리 한정애 <laughs> 정책위원장님 늘 수고 많으십니다. 그리고 우리 서삼석 최고위원님도 반갑습니다. 주요 예산은 앞 두 분이 다 말씀드려가지고요. 제가 더 드릴 말씀이 사실 없습니다. 근데 잘 외우시라고, 지루해하지 마시고 잘 외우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전라남도는 우리 대한민국 미래의 성장 동력입니다. 전남은 전국 해상풍력 잠재량 32%를 차지하면서 재생에너지 발전량 1위 지역입니다. 해삼솔라시도 AI 에너지 클러스터 조성 사업이 국정과제에 반영되면서 전남의 에너지 미래도시 조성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전남을 아시아 태평양 해상풍력 허브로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고흥 나로 우주센터를 중심으로 전남을 글로벌 우주 허브로 키우겠습니다. 전남의 균형 발전과 산업 자원도 챙길 것입니다. 전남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국립의과대학이 없습니다. 도민 건강권과 인재 유출 방지를 위한 대책이 절실한 이유입니다. 여수 석유화학과 광양 철강산업 위기에도 관심을 기울이겠습니다. 여수 맞춤형 패키지 지원과 광양 산업위기 선제 대응지역 지정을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남 고속철도 2단계 사업은 무안국제공항 정상화를 위해서도 조속히 추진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남의 현재와 미래를 함께 고민하는 자리입니다. 전남은 5국 3특 균형 발전 전략에서 남해안권 핵심 거점입니다. 10개 지역위원회에서 최우선으로 생각하시는 사업을 최대한 반영하도록 검토하겠습니다. 동북아 대표 관문 공항 육성, 농수축산업 경쟁력 강화, 청년 일자리 창출, 글로벌 관광 문화 허브 조성 등도 꼼꼼히 챙기겠습니다. 민주당은 항상 전남과 함께하겠습니다. 집권 여당으로서 전남도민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는 것은 당연한 책임입니다. 전남의 성장을 위해 가능한 모든 역량을 쏟겠습니다. 전남이 대한민국 지역 발전의 모범 사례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